병부가. <laughs> 공순아, 조금만 기다려. 아빠가 맛있는 밥 해줄게. 야, 니 물 먹는 스킬이 장난 아니다. 어? 근데 많이 배워도 고장이 나더라고. 이제 좀 자리 잡은 것 같다. 이제 조금 이제 턱도 내려놓고. 네 마리. 음, 한 마리째. <laughs> 그쵸. 어. 알지. 여기 와 있어. 여기 한번 보여줘요, 한번. 요 엄마 팔짱 끼고 있어. 응. 나도 밥 먹으면 나와야 된다. 또 나와 있어. 이렇게 있어. 어. <laughs> 얘가 문양이 희한해. T자처럼 하얗게. 목덜미 쪽에 하얀 T자처럼 있어서 너무. 근데 색깔이 쟤는 조금 검은색이 아니고 갈색 톤이잖아요. 브라운이라 그래나? 초코 브라운? 그래 가까워. 야, 삼이, 니 아빠하고 아까 맞짱 깔라더라. 어? 보자. 보자, 이 자식아. 이거 뭘 묻히고 다니는 자꾸. 맞짱 깔라. 어? 맞짱 깔기가. 한번 싸울까? 파이트 할까? 파이트, 파이트. <laughs> <laughs> 진짜야. <laughs> 너무 귀여워서. 아유, 사람이나 동물이나 애때가 다 이쁜 것 같아. 애기 때가 다 이쁘요. 행복아, 그렇지. 니도 여기 가서 있을래? 너 어디 가 있을래? 응? 너 뭐, 뭐 끼웠어? 아니야, 너 일로 가야 돼. 이거 막, 저기 많아. 행복이가 관심을 가진. 행복아, 안 돼. 니 그러면 너 곰순이가 혹시나 놀릴 수 있어. 아유, 이 등치 큰 놈이 봐라. 마 찌찌 바른 거 봐요. 아, 잘 안 나오니까. 이제 시계 땡긴다, 시계 땡겨. 아직 이, 이빨이 없어서 그렇지. 음, 행복이. 찌찌 주세요, 그래. <laughs> 요거 봐. 하트. 하트 뭐야? 요래 하트. 아이고, 찍어둘 건데.